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 말씀은 바울의 기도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 된 모든 에베소 교회 주님의 성도들을 위한 사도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어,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어, 사도는 먼저 아버지가 세상의 각 족속들에게 이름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족속, 모든 인간은 하나님께서 지으셨음을 밝혀줍니다. 인간 존재의 출처가 우연이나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셨음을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아버지이시며 우리는 주 안에서 한 영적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영적인 가족입니다. 더 이상 남이 아닌 하나님의 가족이며 천국의 시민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연대이며 주 안에서 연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겸손과 간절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나는 알 수 없다는 것을 겸손히 인정하고 간절히 하나님께 청하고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사도가 아버지 하나님께 겸손히 간절하게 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십육 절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 말씀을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분의 풍성한 영광으로 그분의 성령을 시켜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어, 사도는 먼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내면이 성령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사람으로 다시 난 자들이 그리스도인이기에 성령님은 우리 신앙의 기반과 삶의 기반이 되시는 필요 충분 조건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다시 난 자들로 성령님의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방인이나 유대인들처럼 세상의 논리와 욕망을 쫓거나 율법주의자가 되어 남과 자신을 스스로 정죄하며 교만과 부자유하게 사는 것이 아닌 주님 안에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진리 위에 기초한 거룩한 삶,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기도합니다. 십칠 절 십구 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어지는 사도의 기도는 믿음과 사랑입니다. 주님을 우리 안에 계시게 하는 믿음과 믿음의 완성으로서의 사랑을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주님은 믿음에 대해 많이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중요하고 믿으라고 하십니다. 우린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 날 구원하신 그리스도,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살아있는 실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말씀에 대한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말씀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 사도는 사랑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을 통해 주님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 안에 그리스도의 모든 너비, 길이, 높이, 길이가 있습니다. 숨겨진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있고 믿음의 완성이 있습니다. 모든 기도가 지향하는 목표와 목적은 사랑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긍휼입니다. 진심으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마음 깊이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이 필요한 시절입니다. 이 사랑과 긍휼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응답하십니다. 응답을 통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를 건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는 최고의 기도, 최고의 응답은 말씀을 따라 구하는 것이고 진리와 믿음의 사람, 사랑과 긍휼의 사람이 되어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 생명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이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 또 생명의 통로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구하는 최고의 기도, 최고의 응답은 말씀을 따라 구하는 것이며 진리와 믿음의 사람, 사랑과 긍휼의 사람이 되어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 생명의 통로가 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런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